먼저 모바일 정식 버전 출시 안내입니다. 사월 이십사일 원스휴먼 모바일 정식 버전이 출시되었습니다. 다양한 이벤트와 보상이 있으니 피씨와 모바일을 같은 계정으로 가능한 원스휴먼 모바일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화려단아네입니다. 오월 이십이일 업데이트 예정된 일 점 육일 버전 안내드리려고 해요. 이번 업데이트에 앞서 최적화를 위해 전체 게임 패키지를 다시 다운로드해야 하므로 약 칠십오 기가의 여유 공간을 미리 확보해 놓으시길 바래요. 또한 이번 업데이트 보상이니 확인하시고 점검 이후 수령하시면 됩니다. 이번 업데이트는 오월 이십이일 오전 여덟 시부터 약 두 시간 진행됩니다. 먼저 신규 트랜스 룰렛 시즌 일인 역행하는 별이 업데이트됩니다. 관련 내용은 우측 상단의 영상 참고하시길 바래요. 또한 RaidZone과 무한한 꿈 얼리 액세스 테스트가 진행되니 많은 참여하시길 바래요. RaidZone 역시 우측 상단 영상 참고하시면 더 자세한 내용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신규 아이템 멘탈 부패 캡슐이 추가됩니다. 새로운 트랜스 룰렛에 맞춰 별빛 컬렉션 이벤트가 진행됩니다. 희귀한 중력 결정을 모아 보상을 해제할 수 있고 역대 트랜스 룰렛에서 등장했던 드랍 아이템 및 보상 역시 교환할 수 있습니다. 달의 징조 적월의 길과 유사한 이벤트로 보입니다. 한정 소환 머신 보상 목록이 오픈됩니다. 보상 목록은 크른곰이다, 임계 펄스와 새로운 레전드 장비 설계도인 그래비티 타이드 세트입니다. 오월 이십이일 새로운 라이트포지 차원을 넘나드는 도약이 한정 오픈합니다. 또한 오월 이십이일 설계 작업대 컬러링이 추가됩니다. 오월 이십구일 상점 후속 신상품으로 컬렉션, 잿더미의 끝, 잿빛 이별, 잿더미 사냥꾼이 함께 출시됩니다. 에픽 등급 무기 스킨 동심의 시대가 출시됩니다. 다음은 최적화 안내입니다. 먼저 전투 밸런스 조정이 됩니다. 유산탄 키워드 효과, 엠피칠 외부 공간, 배럴 파멸의 전조, 엠지사 포식자는 상향을 받았고 임계펄스와 지십칠 위험물은 피브이피 부분에서 너프를 받았습니다. 설계도의 장전 속도가 장전 효율 속성으로 변경됩니다. 장전 속도는 상한선이 존재하여 최종 장전 시간에 영향을 주는 장전 효율 속성으로 변경됩니다. 그 외에 전투 환경 개선입니다. 이동수단 최적화입니다. 차량에서의 사격 동작이 최적화되고 이륜 이동수단의 수직 방향 특수회전을 더 쉽게 사용할 수 있고 충돌 데미지가 표시됩니다. 건설 체험 최적화입니다. 건축 가능 구역 표시 기능이 추가됩니다. 건축 유아이 숨기기 기능 설정에서 건설 구역 표시 켜기, 끄기로 설정이 가능합니다. 건축 페이지에 자주 사용하는 탭이 추가되고 구조물의 지지력 표시 기능이 추가됩니다.
그 외 최적화 목록입니다. 앵커 월드 맵 표시 오류 수정, 패러독스 공간 보상을 핵심 접미사 모듈 상자 보물로 변경 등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버그 수정 목록입니다. 여기까지 오월 이십이일 예정된 일 점 육일 버전 업데이트였습니다. 추가되는 정보는 영상이나 게시물로 안내드릴 예정이니 구독하셔서 정보 받아보시길 바래요. 감사합니다.